네, 팔월 이십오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식 세팅 로드하고, 어, 동일하게, 어, 다섯 개 세팅하겠고요. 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자, 분할 매도, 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문전자 우선주, 그리고 코오롱 머티리얼 요 두 종목, 엠지메드, 엠지메드까지 세 종목 지금 조건식에 걸렸고요. 네, 성문전자 우선주 체결됐습니다. 엠지메드는 제가 추천주 방송 통해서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조금 손실 나면서 자, 빠져나왔는데 재차 급등했습니다. 저는 인콘이 조금 괜찮네요, 시작이. 자, 요 조건식에 걸린 세 종목은, 어, 전량 매수되었고요. 자, 인콘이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자, 제일 상단에 있는 물량만 한번 정정해서, 어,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방송 마치고 글로벌 에스엠이, 어, 동시호가에서 상승하면서 추가 매수했던 물량을, 어, 매도할 수 있었고요. 지금 그래서 물량이 백만 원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매수한 세 종목은 조금 밀리고 있고요. 자, 인콘은 여기서, 어, 전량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갭상승 출발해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네, 매도를 하겠습니다. 자, 성문전자 우선주, 어, 오십만 원어치 추가 매수 됐고요. 자, 코오롱 머티리얼하고 엠지메드는 소폭 빨간불 켜고 있네요. 자, 오늘 오랜만에 자동 계좌는 좀 손실이 나고 있네요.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계좌 손실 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파인텍, 음, 지금 다시 좀 올라오면서 한 삼 퍼센트 후반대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요거 좀 물량을 조금 덜어내고 가겠습니다. 자, 어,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어제 한번 밀렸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죠. 자, 육천육백구십 원에 일단 사분의 일 매도하고, 자, 오늘 뭐 요 종목 흐름 지켜봐서 뭐 다 청산할 수도 있겠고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들도 자, 성-, 성문전자, 코오롱머티리얼, 엠지메드도 지금 다 손실권 들어가 있네요. 자, 파인텍이 오 퍼센트 올라주면서 자, 팔렸고요. 그 전에, 어, 절반 물량은, 어, 수동으로 매도했습니다. 자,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물량만 남아있는데, 자, 요 물량 오늘 어떻게든 정리해 보겠고요. 지금 한 육 퍼센트대 수-, 수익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파인텍 오늘, 어, 저희 계좌 내에서 유일하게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다른 계-, 어, 다른 종목들, 계좌 내 다른 종목들, 어, 백산이 조금 올라오는 것 빼고는 자, 오늘 시장 상황은 좋은데 저희 보유 종목들은 어, 거의 다 하락하고 있네요. 자, 오늘 계좌 손실 좀 나고 있는 상태고, 자, 파인텍 하나 정도만 오늘, 어, 매도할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좀 올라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이젠텍 요 종목이 어저께 장 막판 급락하면서 지금 손실권에 많이 들어갔고요. 한국종합기술 요거 매도 기회 있었는데 못 팔아가지고 요 종목도, 어, 한 절반 칠십오만 원 정도 물량 남아있는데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들어가 있네요. 네, 오늘 매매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 이재용 부회장, 어, 재판 선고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 좀, 어, 결과 나오면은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조금 길어지고 있네요. 자, 오늘 뭐 매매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세 종목 매수했고요. 자, 성문전자 우선주 요거 추가 매수까지 됐습니다. 자, 지금 다시 추가 매수돼서 살짝 올라오면서 소폭 손실권 들어가 있고, 엠지메드도 뭐 본전권이죠. 오늘 뭐, 음, 지금 코스닥 시장은 상승장인데 저희 종목들 뭐 한 세 종목 정도만 소폭 상승하고, 자, 아까 파인텍, 그 다음에 인콘, 요 인콘은 오전에 팔았고요. 파인텍은 오늘 잘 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그렇게 좀 매도를 했고, 어, 매매 수익 하나 한번 볼게요. 자, 오늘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매수 세 종목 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성문전자 우선주 추가 매수 됐고요. 오늘 매도한 게 많지 않은데 인콘 소폭 수익권에서 팔았고, 자, 파인텍도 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에서 팔면서, 자, 요거 두 종목만 매도했습니다. 자, 기타 다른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많은데 좀 하락권에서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좀 파동이 나와야지 제가 주로 매도를 하죠. 계속 떨어지고 있을 때는 좀 웬만하면 들고 있습니다. 상승 좀 나오면서 손실 줄여 나갈 때 그때 이제 좀 매도를 할 예정이고, 자, 뭐 현금이 오늘 좀 매수 금액이 더 많으면서 현금이 한 천만 원 정도 좀 넘게 남은 것 같은데, 요 정도면 월요일날 매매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생각은 되고 있, 있어서 더 이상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어, 손익금액은 칠만 이천 원이네요. 매도를 상승한 종목만 팔았기 때문에, 자, 오늘 뭐 저희 계좌는 지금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오늘 매도 금액, 매도 종목들 손익 금액은, 어, 칠만 이천 원 나오면서 칠 점 이 퍼센트 수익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 비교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최근 한 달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거, 어, 하늘색 선이 이제 코스닥, 어, 시장이고, 어, 좀 진한 회색 선 요게 이제, 어, 코스피인데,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다 최근 한 달 동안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자, 이 점 오 퍼센트 내외 하락했는데 저희 자동매매 계좌는 한 달간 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받습니다. 자, 시장 대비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어, 좀 더 높은 수익률 보였고, 자, 물론 상승장 나올 때 좀 저희 계좌가 같이 상승해 준다는 보장은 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검증해 봐야겠습니다만, 자, 여기 보시면 자, 그 보고서 때문에 하한가 맞고 할 때 막 이틀 만에 사 퍼센트 까였는데, 자, 보고서 잘 나오고 하면서 계속 수익을 봤습니다. 연일 한 칠 거래일 연속 자, 저희 계좌 수익 나오다가 자, 오늘 좀 소폭 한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손실 나네요. 그래서 지금 시장, 어, 대비해서 시장 인덱스 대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수익률 보이고 있고, 자, 요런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지 좀, 어, 검증을 좀 더 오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 주 매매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